안녕하십니까. 천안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부터 이제 주기도문을 자세히 배울 것입니다. 주기도문은 정말 기도의 하나의 본보기가 되는 거죠. 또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했기 때문에 묵상하면 할수록 정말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특별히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도록 기도했습니다. 거룩하다 이 말은 구별되다 그런 말이죠. 또 구별되어서 홀로 높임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다른 어떤 사람의 이름이나 다른 어떤 신의 이름보다도 구별되어서 우리 하나님이 최고다, 우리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시다, 이렇게 하나님을 가장 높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할 때 10가지 재앙을 행했죠. 그 10가지 재앙을 행한 그 목적이 뭐냐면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도 기도를 통해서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하셨다, 이 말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는 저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고 이렇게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사람이 하는 것도 같고, 어떻게 보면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도 같고, 어떻게 보면 운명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도 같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또 우리 세포 하나하나를 창조하신 그 섬세하신 하나님이 크고 섬세하게 이 온 우주를 친히 움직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장 좋은 예가 저는 그 요셉의 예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셉이 노예가 되고 죄수가 되었죠. 나중에 형들을 만나게 되는데 형들은 자신들이 요셉을 팔았기 때문에 요셉이 복수할까 봐 두려워합니다. 그때 요셉은 그렇게 말하죠. 형들이 나를 애굽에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당신들을 구원하고 애굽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그 모든 사람들 뒤에 또 사단의 역사 위에서 친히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본 거예요. 정확하고 완벽하게 그 섭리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천지 만물을 이렇게 움직이시고 우리 인생사를 관여하시지만 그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은 잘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때로는 이해가 안 되고 또 하나님 어떻게 그렇게 하셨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정말 하나님은 잘 하시는 분이고 좋은 길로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이렇게 6.25 전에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남편분이 돌아가시고 이제 그 아내분과 외아들, 독자 외아들이 이렇게 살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아들과 그 손자가 있었는데 그 외아들이 그 공산화 되면서 북한에서 총살을 당한 거예요. 그 어머니는 그 총살 당하는 아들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그런 말을 했습니다. 네 아버지는 참 복도 많다. 응? 자기 아들 죽는 것을 이렇게 보지 않고 죽었으니까 얼마나 복이 많으냐. 그러니까 그 남편이 일찍 죽은 것이 어떻게 보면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러나 선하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죽음을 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미리 데려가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좋으신 분께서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신 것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기도의 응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는 다 이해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이해를 초월해서 더 넓고 깊게 또 어떤 영원한 속에서 우리를 정확하고 완전하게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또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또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현실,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하나님 잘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최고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십니다. 영광과 찬송을 우리 주님이 홀로 받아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 또 정확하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또 가장 좋은 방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